상대 나라에 있다고? 나라 누구야?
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.
게임이 왜 이렇게 되는 거야?
나라야, 그러니까 어디 간 거야 임마. 뿌니 뿌니. 아야. 아, 뭐야, 우리 이제 헤어져야 돼?
여기까지 하자. 나는 이제 솔큐하러 가야겠다.
어 그래 그래. 고생했다 나라야. 이 텍스처 스킨 세트가 좀 많이 맛있는 것 같은데? 아 근데 이거는 뭔가 사람들이 그 132 조준선에다가 이거를 써봤으면 좋겠다. 자, 스킨 원래 내 걸로 쓰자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상대 나라에 있다고? 나라 누구야?
Get behind.
Yeah, care behind.
어, pushing pushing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제 나라 이제 야 A 이거 하루 종일 싸우는데 이거. 아야 A 와봐. A 5명 와봐.
<laughs> 읽었어?
아 이거 읽었다 진짜.
얼마네?
요로 사인 요로 사인.
어디야 어디야 어디야?
세명 발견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수류탄!
나 아직 멀쩡해.
Good job!
야, 형 근데 공 속도 개빠르긴 하다.
아이 그럼.
놈들을 처치.
요르시, 스, 시.
We can go back. Oh, enemy 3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우야 맛있게들 한다. 아 상대 네온 캉캉이야? 아 그래?
똑바로 차.
아 캉캉이 네온 준비하나 보다.
나 망상 가능해.
내가 찾아주지.
가라.
킬조이 처치.
나오세요. 오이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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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CT maybe.
팀 A 충전이 필요해.
야 뭔가 우리 둘이 듀오하면은 거의 이게 둘 다 똥을 안 싼다?
그니까.
어디에 있지?
이제
받아라. 다시 열어볼까?
캐러 캐러.
I got blind.
드롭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그쵸. 지금 나라 스킨 세트 하고 왔더니 지금 나라 킬러야 지금. 나 지금 유튜브 가 지금 killing verse 찍고 있어 지금.
킬조이
스파이크를 설치했다.
하, 도망치는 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로로로 one.
시야를 훔쳐주지.
오이.
싹싹 김치.
나 지금 유튜브 각 때 지금 나라 killing 존나 하고 진짜로. 지금 내가 그때 한 7대 0일 듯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걸 이런 판단을 한다고?
스파이크 설치.
Headshot.
50,
에닝 에닝.
도망치는 게
Someone defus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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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fuse.
Defuse defuse.
Defuse, just defuse. Yeah, just defuse. Win, win.
아, 됐다. Go back, go back, go back.
다들 어디 숨어 있지?
Heaven, heaven.
Nice.
어, nice.
아, 나 이거 왜 못 깨겠지요?
No sound, see. 결의.
오케이, B B B.
What the
엄마 까줄까?
네온은 킬조이.
어, 까줘. 까줘.
네온 앞에 있지. 아, 깜찍, 깜찍. Fade and
Two more.
적군이
Nice.
Yeah, so hard. So hard.
어떡하라고. 어떡하라고. 그럼 네 듀오 보고 오멘 하라고 하든가 이 자식아.
Here, close, close. One main, one side.
Heaven, heaven.
Two heaven, two heaven.
아 진짜. 아, 나 진짜 게임이 왜 이렇게 되는 거야. 진짜.
맞다.
가서 잡아.
One main.
페이드 사이트, 페이드 사이트 maybe?
Main side. Main three, main three.
공포를 맞이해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재미있었어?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ow.
뭔 일이야?
간식은 누가
어?
뭔 일이야?
야비.
Healing, healing.
Go defuse.
Nice GG.
승리.
나라야, 그러니까 어디 간 거야 임마.
지금 우리 연승 흐름인데.
그러니까 우리 지금 carry carry 듀오인데 나라 9대2다 9대2.
너네 돌려라 빨리. 팀으로든 적으로든 오늘은 만나기 싫다.
뭐야, 태호가 둘라고 했네.
재장전 중.
난 앞으로 발로란트 하면서 이 1420 청록으로 난 고정한다.
1420?
응.
If they out, I use money.
바로 머리야. nade 한번 까주시면서.
Too short, too short. Cypher unknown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근데 이거 밴달 뭐가 잘못된 거 같지 않아? 덤비 덤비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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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Nice, 좋았다잉.
야 이거 근데 뭐 이게 스킨이 뭐 잘못된 거 같지 않아 이거?
아 이거 1단계만 열었네.
아 1만 연 거야? 아, 너무 못쓰. 잠깐만 이거 강민아 강민아 이거 스킨 바꾸자. 아 아울러네. 테호 테호 테호.
Yeah.
Change gun change gun.
What you want?
Skin skin change skin. 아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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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hanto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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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hantom. Nice.
수류탄 발사. 모든 미사일 발사.
준비 완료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또롱.
네 비밀을 봤지.
아 나 오늘 나 컨디션이 너무 좋은데. 나 오랜만에 내가 1시간 30분을 운동을 했거든? 와 근데 컨디션 존나 좋은데 오늘?
가짜는 보냈고.
빼롱. 빼롱.
수류탄!
사이퍼 사이퍼.
Going back, they going back. 아니 이걸 봐?
폭발물 전개.
Triple triple.
10초 남았습니다.
죽거나.
아, 저 B long contact으로 오면 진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한 건가? 아, 그러면 안 되는데.
고마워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하나 몰라?
아, 존나 아깝다. 와, 내가 이거 한 번만 접을 수 있었으면 궁 쓰는 건데. 와, 나 하나 깨달았어. 아, 나 지금 나 발로란트를 진짜 깨달은 느낌이야 지금.
나 계속 캠 깔짝.
원울까? 네.
아니, 와, 타이밍 레전드.
Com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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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come B come B.
Go B, go B, go B, go B.
여기 총이다.
CT.
Two, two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레전드 김치 싹싹.
이야, 김치 싹싹.
뭔데요?
아, 근데 오늘 너무 잘한다 그냥. 아, 나 원래 이런 이미지 아니었는데 최근에. 아,
Leave me, you sign. Left.
Bro, shut the
한 명 남았습니다.
No, I.
Why you?
Yo.
다다르게 이겼다, 형, 근데.
오늘 달달하다. 어, 달달해요.
존나 대단하다.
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가볼게요 여러분들. Bye. 갑니다.
뽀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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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미.